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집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예, 임대로 내놓으셨는데요. 월세입니다. 월세로 내놓으신 지리산 둘레길 근처에 있는 원룸형 방 한 칸짜리 주택인데요. 예, 이 베이스 캠프로 지리산 쪽에 귀농 귀촌 하시려는 분들 잠시 머물 수 있는 베이스 캠프로 사용하면 좋을 그런 집입니다. 예, 앞에 이 지리산 이 자락이 이렇게 전망할 수 있는 집인데요. 예, 조용한 마을에 산청군 금서면 향양리라는 곳입니다. 예, 가까이 지리산 둘레길이 있고요. 예, 굉장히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에 있는 그런 원룸형 방 한 칸짜리 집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, 가족 수가 많은 가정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뭐 1인 그 가구나 가족이 단촐하면은 좋은 그런 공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는 이제 거실 겸 뭐 주방, 부엌이 있고요. 싱크대 있고, 보니까 뭐 필요한 것은 거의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냉장고, 전기, 전자레인지, 스토브 같은 것도 있고요. 예, 여기서 지리산을 이렇게 조망을 할 수가 있고요. 전망이 좋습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그 방 한 칸짜리 방입니다. 조그마한 방입니다. 예, 한 두 명 정도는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뭐, 혼자 계신 분이나 가족이 적은 그런 가구면은 충분하리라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지리산 쪽으로 귀농이나 귀촌을 항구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또 은퇴자 분들도 지리산 쪽으로 들어오셔서 여생을 보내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잠시 머물 수 있는 그런 베이스 캠프 정도로 생각하고 머물 수 있는 공간이다. 그런 장소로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얼마 전에 제가 한번 이 집을 소개를 제 유튜브에서 소개를 드려서 이 세입자분이 들어오셨는데요. 들어오셨다가 이제 뭐 다른 곳에 이 장소를 구하셔가지고 나가시고 다시 이 세를 놓으시는 것 같습니다. 예, 천정이 보니까 조금 상태가 좋지 않은데 도배를 뭐 필요하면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내부 전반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. 뭐 혹시라도 지리산으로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머물 수 있는 베이스 캠프 정도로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셔가지고 상담을 받아 보실 수가 있겠네요. 예, 이 집의 특징을 조금 더 첨부해서 소개를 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전에 여기 사시던 분은 여기서 뭐 개를 이렇게 반려견을 키운 것 같습니다. 예, 반려견이 있다면 키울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있고요. 앞에 조그마한 텃밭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인데요. 여기 잘 이렇게 가꾸면은 충분히 뭐 그 소가족이 먹을 수 있는 이 채소 같은 거는 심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집은 이제 독채는 아니고요. 예, 여기 이 한 필지 안에 이 본체가 있는데 주인분이 생활하는 이 독채가 있습니다. 위쪽으로. 예, 그리고 여기에 마당이 있고, 이쪽에 이 원룸형 주택이 이렇게 있습니다. 마당 그 가장자리 쪽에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앞으로는 이제 지리산이 있고요. 예, 정면에 지금 밤머리재라는 고개가 있는데요. 지리산 3장 시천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고개인데, 예, 지금 그 고개 밑으로 터널 공사가 한창입니다. 이 터널이 완공이 되면은 지리산 쪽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그 교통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예, 그런 곳에 위치해 있고, 특히 이제 공기가 좋고, 예, 이 마을 이름이 향양리인데, 햇빛이 잘 비치는 그런 동네라서 향양리라는 이름이 붙지 않았을까 하는 정도로, 예, 햇볕과 공기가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예, 또 지리산 주변에 그 둘레길이 있어 가지고, 예, 나들이 하기도 좋고, 여기서 또 유명한 지막 수철 계곡이 근처에 있습니다. 예, 지리산 쪽의 그 좋은 계곡도 즐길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. 어쨌든 이 대가족이 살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. 이 혼자인 그런 분이나 또 가족이 많지 않은 소가족, 예, 이런 분들이 오시게 되면은, 예, 좋은 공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 주인분 말씀은 지금 이 주인 되시는 분은 근처 읍내에서 이제 식당에서 일을 하시는데요. 예, 가능하면은 좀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, 아니면은 언니 동생 사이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분이 들어오셔 가지고, 예, 뭐 귀농에 대한 정보도 나누고, 예, 좋은 의견도 나누면서, 예, 그 친가족처럼 지낼 수 있는 그런 분이 들어오셨으면 하고, 예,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예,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예, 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산청군 금서면 향양리라는, 예, 햇빛이 아주 좋은 그런 마을에 위치한 그 원룸형 그 집인데요. 예, 방 한 칸짜리 방이 있고 거실이 있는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가족이 좀 많으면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예, 일단 내부도 뭐 감상을 하셨으니까 여러 가지 조건은 직접 그 주인 되시는 분하고 상담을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도 홍동심TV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